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대파 손질법과 그 다음에 보관법, 그 다음에 또 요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파 꽃이 이렇게 하얗게 폈는데요. 요 씨앗은 까맣게 씨앗이 맺힌답니다. 자, 벌써 이렇게 이제 그 씨앗이 맺혔지만 그래도 대파는 먹을 수 있습니다. 이 요 대파가 어떤 대파냐 하면 조선 그 토종, 토종파예요. 토종파. 그래서 너무 크지도 않고, 또 보세요. 줄기가 적당히 굵은 게요. 근데 요즘은 지금 가격도 참 착해요. 그래서 농장에서 어마무시하게 가져온 이 많은 대파를 어찌할 것인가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두고 두고 오래 두고 먹으려고 제가 네, 보관법을 어, 연구를 했지 않습니까? 자, 저는 평소에 키친타올에 싸서 신문지에 싸서 많이 보관하는데요. 그런 방법도 있고요. 그러니까 씻어서 보관할 수도 있어요. 근데 씻어서 보관하면 아무래도 물기가 들어가면 물기를 뺀다 해도 오래 보관하기 힘들죠. 그래서 저는 씻지 않고 보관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데쳐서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선 요걸 다듬어야 되겠죠? 아직 흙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뿌리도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뿌리도 이렇게 뿌리를 싹 쭉 다듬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에 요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좀 제거해 줘야 되겠죠. 여기는 수분이 많아요. 어, 여기는 약간 끈적한 성분이 많기도 한데, 그런 거는, 어, 요 국물용으로 주로 많이 쓰면 되고, 요쪽 부분은 또 김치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듬고요. 이거 쭉쭉 뭐 껍질이 잘 벗겨지지 않습니까? 먹기 전에 딱 씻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모든 채소는 물기가 들어가면 빨리 물러지거든요. 요것도 버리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말려서 또 나중에 육수 우릴 때 또 쓰시면 되고요. 일 타 이 피가 되겠습니다. 이제 파를 이 그 껍질하고요, 뿌리를 다 잘랐잖아요. 뿌리는 씻어서 이제 말리면 되고요. 물론 이것도 쫑쫑 썰어서 건조해서 이제 가루로 만들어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이 요거는 원래 요렇게 자라지 않습니까? 요렇게 자라는 거는 보관할 때도 요렇게 보관하셔야 오래 보관이 됩니다. 자기 원래 모양으로요. 그래서 이게 너무 기니까 좀 잘라줄게요. 이렇게 보관할 때는 이렇게, 음, 이렇게 나누어서 밑에는 하얀 부분, 하얀 부분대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됩니다.
어, 키친타올은 참 쓰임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싸주면 돼요. 이렇게 싸주면 되죠. 살포시 싸줘서 이렇게 해서요. 지퍼백이에요. 이 지퍼백은 대파 길이 정도만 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싸줘요. 근데 좀 오래되면 요게 촉촉해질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키친타올 한 번 더 갈아주시면 더 오래 이제 보관이 되지요. 네. 요거는 너무 기니까 이렇게 되겠어요. 이로써 지퍼백을 닫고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통에다가 보관하는 방법을 또 알아보겠습니다. 네. 파 뿌리보다 더 하얀 게 요건데, 그죠? 까만 머리가 파 흰 부분만큼 오래 살아라. 이런 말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요 길이를 한번 맞춰볼까요? 요 길이에 맞게끔 자 해서 네, 요게 되겠습니다. 자, 요런 거는 공간을 많이 차지 않으니까 이렇게 세워서 하시고, 요거는 또 요렇게 보관하셔야 됩니다. 밑에 키친타올이 이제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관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파를 또 통째로 보관할 수도 있잖아요. 어, 저, 제가 주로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그 매직펜으로 네, 파 하고 적어놔야 됩니다. 이게 싸놓으면 이게 도대체 뭐지? 뭘 쌌지? 또 헷갈리잖아요. 네. 아, 대파가 한 다라입니다. 한 다라이. 이걸 데쳐서 보관하면 일 년 내내 두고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싹 껴줬나? 이 파는 이게 그 데쳐서요. 푹 짜면 안 됩니다. 항상 모든 채소를 냉동 보관할 때는 이게 채반에 그냥 물기 빠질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꾹 짜버리면 나중에 더 질겨져요. 네, 이번에는 어, 대파 장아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하얀 부분만 주로 이제 했거든요. 다시마 우린물하고요. 진간장, 설탕, 식초, 그리고 안 끓이려면은 소스 넣으시면 되고요. 한 삼 일 뒤쯤 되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대파장아찌 완성입니다. 대파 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파는 그 자체가 양념이라서 뭐 아무 양념 웬만큼 집에 있는 거, 네, 뭐 액젓, 까나리젓, 그 다음에 마늘, 그 다음에 또 고춧가루만 있으면 됩니다. 네. 나머지는 뭐 꿀이나 아무거나 있는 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네. 대파 김치가 이렇게 묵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삼 년 동안 대파 김치를 묵혀서 먹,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으아, 그 깊은 맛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며칠 뒤에 먹어도 되고 고기 구울 때 같이 구워 먹어도 맛있습니다. 네. 대파가 너무 많아서 또 이렇게 이 수경 재배도 해보겠습니다. 요게 나중에 여기서 또 대파가 또 올라오겠죠? 올라오면은 그걸 잘라 먹고 올라오면 잘라 먹고 하면 됩니다. 요거는 하루에 한 번씩 물만 갈아주면 돼요. 주방에 두고 대파가 자라는 모습도 보고요. 여기 팥뿌리 되겠습니다. 요 팥뿌리 되실 때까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십시오. 네, 이상 대파 보관법 요리법 끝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